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이번에 신규 전설 마법 인형인 여왕개미가 나왔습니다. 여왕개미는 기존에 저희가 편성했던 오르쿠스의 상위 버전으로 나왔고요. 보유 효과로는 치명타 저항이 올라가고 편성 효과로는 치명타 확률이 올라갑니다. 레벨을 올리면 이제 치명타 확률이 0.07%씩 올라가고요. 그래서 10성에 60레벨을 만들면 최대 14.76%밖에 안 돼요. 사실 돌파를 한다고 해서 치명타 확률이 크게 올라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이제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장판만 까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데스나이트와 오르쿠스를 서로 비교하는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근데 공교롭게 오늘 이 오르쿠스의 상위 버전 여왕개미가 나와가지고 세 개를 좀 같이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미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데스나이트는 7성 51레벨이고 오르쿠스는 8성 53레벨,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여왕개미는 지금 현재 2성 55레벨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데스나이트를 했을 때는 공격력이 오르쿠스나 여왕개미보다 당연히 높게 세팅이 되고요. 참고로 저는 아테발트 6성이라 공격력 56%가 올라갑니다. 만약에 아테발트 10성이시면 공격력 125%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높은 공격력 증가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치명타는 오르쿠스 8성 53레벨 때는 여기 단테스가 기본 21.96%였는데 여왕개미로 했을 때는 25.76%가 되었어요. 그래서 3.8% 정도 여왕개미가 더 높게 치명타가 올라가고요. 어떻게 보면 4%가 안 되는 치명타 확률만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데스나이트와 오르쿠스로 보스 클리어 시간을 좀 비교했을 때는 여기 데스나이트가 위고 오르쿠스가 아래인데 데스나이트가 오르쿠스보다 명백하게 빠르게 보스를 클리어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여왕개미로 바꾼다고 해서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좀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 위가 데스나이트고 아래가 여왕개미인데 반대로 이번에는 여왕개미가 데스나이트보다 더 빠르게 클리어를 할 수 있었어요. 군주의 치명타 공격은 하울을 세팅해가지고 달라진 건 없었거든요. 다만 치명타 확률만 3.8%가 올라갔는데 조금 예상과 다르게 여왕개미가 좋아졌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테이지 전체 클리어 시간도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하울이 범위 공격이기 때문에 데스나이트보다는 스테이지 클리어 시간이 조금 더 빨랐고요. 근데 여왕개미는 이제 오르쿠스보다 더 치명타 확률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그 갭이 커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여왕개미는 이제 4분 1초까지도 내려왔습니다. 다만 이거는 제가 이제 대물 낚시를 좀 성공해가지고 공격 속도가 좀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간이 좀 단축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격 속도가 치명타 확률보다 명백하게 효율이 좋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무소과금이신 분들은 일단 크라켄하고 커츠를 뺄 수는 없습니다. 특히 지금 제가 스테이지 11,740 스테이지를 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커츠가 없으면 보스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그만큼 좀 높은 명중 수치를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스 클리어 시간마저도 여왕개미가 데스나이트보다 빠르기 때문에 스테이지와 1, 2던전 모두 그냥 여왕개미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거는 아테발트가 10성이 됐을 때는 좀 달라질 수도 있긴 해요. 그런데 무소과금이신 분들이 아테발트 10성을 만들기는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아테발트 10성을 지금 단계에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쉽게 여왕개미, 크라켄, 커츠를 3개를 편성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과금을 많이 해서 명중이 충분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제 과금 넣을 거기 때문에 아테발트도 10성이잖아요. 여왕개미, 크라켄, 데스나이트를 편성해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그런 분들은 이제 과금을 많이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해당이 되진 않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지만 이 여왕개미는 돌파를 한다고 해서 그 치명타율이 다이내믹하게 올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2000법 정도만 해서 장판만 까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다이아는 모이는 대로 아테발트에 계속해서 픽업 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테발트는 돌파를 할 때마다 증가되는 수치 자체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거는 고돌파를 하면 할수록 좋아지는 좋은 영웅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아테발트 덕분에 이제 흰 메타를 좀 벗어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거든요. 특히 이제 스테이지가 저처럼 이제 11,000 중반대로 오시면 보스들이 이제 무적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포메트도 필수로 이제 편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구성한 덱을 보여드리면 근접이 3개밖에 없어요. 그만큼 이제 흰 메타가 점점 밀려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공격력이 붙은 장비로 바꿔가시거나 아니면 차라리 이렇게 대상 피해 증폭으로 맞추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데스나이트를 아예 사용 안 하는 건 아니고요. 데스나이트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지금 요번에 시련의 탑이 추가되었잖아요. 지금 저도 이제 30층까지는 도달을 했는데 31층부터는 상대방 영웅이 이제 9명이라서 거의 지금 제 스펙으로는 거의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 다만 커츠를 빼더라도 상대방 영웅한테 미스가 뜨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여왕개미, 크라켄, 그리고 데스나이트를 편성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데스나이트 대신에 바포메트도 편성을 해봤는데 이게 회피 수치 조금 올라간다고 해서 상대방한테 명중이 상대방 데미지가 안 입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바포메트는 큰 의미는 없었고요. 다만 커츠보다는 데스나이트가 조금 더 효과는 좋긴 했어요. 그래서 데스나이트를 완전 버릴 수는 없는 것 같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